원숭이다!
어디?
여기 원숭이야.
어, 이것 봐.
우와, 원숭이 꼬리야?
오,
<laughs> 원숭이 꼬리인가?
오, 하트다.
오, 오, 하트네. 우와, 가지 엄청 커요. 양도 왜 이렇게 많아요?
완전 못 떴어.
<laughs> 이거 고구마다. <laughs> 와, 진짜 크다. 색깔도 되게 예쁘다. 아니, 저거 오이도.
반찬 이제 다시 하고 올려놓을 거야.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와, 고추도 엄청 빨갛다. 우와. 아직 저기가 정리가 덜 돼서 우주랑 은하는.
이거 할아버지 오이야, 할아버지 오이.
아, 진짜? 우와.
할아버지 오이야.
아, 이게 늙은 오이인가? 할아버지 오이? 진짜 크다.
야, 오이가 오이 같지 않다, 야.
그니까요, 거의 방망인데. <laughs> 우주랑 은하는 너무 더우니까 여기 좀만 있다가 할아버지랑 아빠가 천막이랑 다 쳐주면 그때 물놀이 하자.
응. 네. 난 옆에 갈 거야.
옆에 가. 덥지?
난 이거 할 거야. 아, 이거 좀 커 보여. 바뀌었나? 난 작던데.
그래?
코 작아? 말해봐.
그 안경, 물안경.
아, 물안경?
엄마 이거 해줘. 근데 이건 물안경은?
좀 늘리자. 은하도 좀 늘리자.
근데 어, 물안경 너무 크게 하니까 어, 물에 눈 다 들어가는데?
아, 똑똑하다. 잡고 있어. 꽉 잡아. 안 돼?
아빠 여기도 해도 돼?
어, 여기 다 채우고.
한번 해볼까?
우주 너무 귀여운데?
아직 물 더 채우고 어,
나 해봐.
어, 물이 더 채워져야 돼.
해봐. 할 수 있으면 해.
여기 잔디까지 있는데.
어.
저거 뜰채로 떠야지. 잠자리채 잡는 걸로.
나 지금 해도 돼?
어, 해도 돼.
해봐.
물 안 차가워?
아, 너무 바닥이야, 근데 우주야.
아, 시원해.
아하하. 너무 차가워. 우주야, 이따 하고 싶으면 여기 안에서 해. 저 안에서.
저기?
아빠 물 채워줄게.
어.
기다려봐. 물 채우는데 시간이 좀 걸려.
은하는 <laughs> 청소하고 다니시는 분 같네.
여기 물 채우고 놀아, 거기에는.
우와.
어차 일단 거기 물 채워. 아, 물부터 채워. 시간 좀 걸리겠다.
언니 어디도 해?
<laughs> 은하, 안경 자국 났어.
너무 세서?
그런가 봐. 은하야, 엄마 봐봐. <laughs>
엄마, 자국 났다.
어, 자국 났어.
노란색 자국.
귀엽다.
난, 난 났어?
우주는 조금 났는데 은하는 아팠나 봐.
아, 많이 났어.
아팠어? 응.
우지 언니 내가 해줄래. 내가, 응?
일단 한쪽에 먼저 채워, 얘들아.
아, 알겠어.
어, 여기 먼저 채워.
우와, 잘하네.
너, 나 또 있어.
아니야, 거기 놔둬.
나 또 있어,
호스 하나야?
응.
은하야. 나 여기 채우고 싶어.
그래, 거기부터 채워, 그럼.
여기도 채워야 돼.
어, 오케이, 놔둬.
나가 누나 채워봐, 같이.
다시는 안 돼.
언니, 여기 들어와. 알았다.
물 시원해, 얘들아?
아, 은하, 뭐야?
왜?
뭐 했어?
<laughs> 우주 언니 발을 휘감아 버렸네. 뱀인 줄 알았네.
길게 해줬다.
아, 길게 해줬어.
은하 이렇게 해봐. 은하야, 하나 돼. 이렇게 해봐.
응?
아니.
뜯어보세요. 그거 끼워야 돼, 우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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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눈 조심. 왜 뺐어, 우주야? 잘 안 돼? 엄마 도와줄게. 빼도 될 것 같아.
야! 와!
와, 샤워기.
아, 다 길었다.
아, 괜찮아.
아니, 좀 이따 터뜨려.
우주야, 이거 더 세워야 돼.
짠. 은하, 그냥 물 풀었으니까 아, 이거. 이거 바꿔줘.
바꿔줘? 왜 이거 샤워기로 쓰자.
안 해.
응, 응, 응.
바꿔줘.
그래.
아니, 왜 이제 그만 터뜨려.
자, 자, 주세요. 엄마 주세요. 자, 그 다음 거요.
내가 할게.
끼워줄게. 어머머, 잠깐만요.
내가 해도 돼?
오. 어, 잡아.
내가 할래.
우주가 잡아봐.
야.
은하야, 이거 해야지.
뭔데? 어? 벌써 빼면 안 돼.
벌써 빼면 안 돼.
아, 무겁긴 하다.
그렇다면 엄마가 들어줄게.
아직도 빼놓으면 안 돼.
어, 좀 기다리면 알아서 후두두둑 떨어져. 잡아줄게.
왜?
물이 좀 약해.
많이 털었는데 이제 방금 봐요.
선이 꼬였나?
아, 아, 꼬였어. 꼬였어요.
아.
선이 꼬였어. Oh my God!
어어어어! 아!
Oh my God!
<laughs> 선이 꼬였어!
그래, 뭐가 이상하더라. 좀 잠글까요? 그대로 놔둬요.
어, 잠시만요. 어, 되, 되, 괜찮아요.
예. 자, 그래, 뭐가 이상하더라.
아.
우주 좋아? 우주야. 누가 우주지? 왜 대답 안 해?
<laughs> 우주 어디 갔지?
웃는 게 대답, 대답이네.
네, 해야지.
어?
자, 우주야. 자.
우주 그래도 삼촌 할아버지가 좋지? 이거 삼촌 할아버지 다 했어, 이거, 이거.
감사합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자, 우주야, 받아야지.
어이구.
응.
이거 뭐야, 이거 거북이 알이야? <laughs>
<laughs> 네, 이 오빠다. 이제 빼도 돼?
아, 좀만 더 하자.
엄마가.
됐지?
응.
자, 가져갈 사람. <laughs> 나 이거 시원하지? 아니야?
<laughs>
아니야, 이건 돌려서 빼야 돼.
담당자.
자, 이거 좀 빼줘. 아, 무거워! 아! 뭐야! 우주야, 이거 뭐야, 이거. 문어. 문어 빼, 문어 빼. 오, 빼! 자, 이제 물 좀 채워.
아니야. 이거 더 있는데?
또 할 거야? 자. 자, 이거는 우주야. 엄마가 사진을 가까이서 찍어줄게. 이야. 무겁지 않아?
응.
엄마 들어, 도와줄까?
왜 빼도 돼?
어, 이렇게 후루룩 털어봐. 후두두둑. 안 돼? 어.
이 빠지는데?
어, 그러면 빼, 빼, 빼. 빼, 그거.
지금 빨간불 초록불 아니야?
어, 빼, 빼. 응.
야.
야.
다 됐어.
어. 아니, 이거 조금 물 더 채워야 될 것 같긴 한데, 은하 하고 하자.
응. 응.
이 정도 더 풀까? 이거 이제 여기다 해야 돼.
알았어.
엄마 발만 담궈도 돼?
응.
진짜? 우주 콧물 나니? 콧물이야, 물이야?
어?
어. 아, 기다려봐.
엄마 언니 도와줄까?
엄마도 들어가도 될까?
응. 당연히 되지.
고마워.
너? 갈게, 갈게.
시원하네. 시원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문제. 이건 뭘까요? 오늘 우리 물풍선 몇 개 뜯었어요?
여섯 개?
여섯 개 맞아요. 정답. 뿅, 뿅. <laughs> 뿅. 어, 물풍선 터뜨리면 안 돼요. 엄청 말랑말랑하고 물이 어때요? 시원해요? 따뜻해요? 아니면 뜨거워요?
시, 시원해요.
시원해요. 날은 더운데 야외에 이렇게 천막 쳐놓고 어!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아!
물풍선으로 놀아볼 거예요.
맞아요. 물풍선으로 놀아볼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물풍선으로 놀아볼 거예요. 그러니까 안 돼! 뒤로 넘어가. 뿅! 오이? <laughs> 오이! 아유, 뭐예요?
엄마, 이거.
네? 뭐예요?
야! 엄마. 나.
우와. <laughs> 우와. 이제 오늘이 재밌어? 워터파크가 재밌어?
둘 다 재밌지요? 엄마, 엄마 재밌게
자, 은하가 뭘 하는지 한번 찾아가 볼까요?
놀아보자. 엄마, 워터슬라이드처럼 해줄까? 워터슬라이드처럼 해줄까?
워터슬라이드처럼 해준대, 은하의 언니가.
백도야.
백조야!
우리 언니. 시원해. 백도.
백조도 물 마셔라.
또야, 불나나.
백조 물 마셔. 어, 많이 먹는데.
나는 한마라고 해.
<laughs>
백도님 물 어, 여태나. 안녕, 나는 한마라고 해.
어, 백조는 그 물 그렇게 먹어야지.
사이좋게 지내자.
안녕. 사이좋게 지내자. 안녕.
어.
안녕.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laughs>
이게 따뜻하니고 따뜻해요. 엄마 이거 봐봐.
와우!
어때?
엄마 얼굴에.
엄마 이거 봐봐.
와우! 너무 시원하네. 엄마 들어갈 거야.
대빵이지?
어, 대빵이야. 엄마 다, 엄마 발에 해줘. 너무 발.
다 됐어.
응.
시원하게 해줄게.
응, 시원하게 해줘. 적당히 시원하게 해줘. 너무 시원하게는 안 돼. 아! 가져가.
시원하다. 오, 얼음물 같은데? 오, 여기 진짜 시원하다. 와. 엄마 이거 봐, 우주야. 물렸어. 모기 물렸어, 모기.
진짜? 나랑 비슷한 거 물렸네.
비슷하네, 엄마랑 비슷하다. 빨개. 물렸어, 오늘?
아니.
엄마 여기 발 물렸어.
우와.
먹었다?
어, 노란색 제일 큰 거 두 개 있다. 제일 큰 거 두 개.
제일 큰 거 두 개.
자, 이거 맞아?
어. 이거 레몬 아니야? 레몬이랑 오렌지.
레몬 저기 돌짝이 있어.
안 돼.
돌짝에서 물 줘야지 되네.
아, 그래. 아, 맞네. 물 주면 되네. 똑똑한데?
그래, 물 줄까?
물 줘. 우와, 손가락 넣었다. 와! <laughs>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모르겠지.
재밌게 노는데? 우주?
누나 이거 봤어?
나 못 봤어. 나 지금 바빠. 저기 물을 아직 못 채웠거든.
누나 이거 봐봐.
누나 언니가 장갑 꼈어. <laughs> 고무장갑 파란 색깔.
안 빠져.
<laughs> 손가락 안 빠져? 엄마 잡아 당겨줄게. 봐봐. 와.
한 번 더 해볼까?
어, 한 번만 더 해봐.
이번엔 무지개 색깔로 해볼까?
그래, 이번엔 무지개 색깔로 해보자. 자, 손가락 꼈나?
빨간색 꼈어.
어, 꼈는데? 으, 무서워, 무서워. 야, 한다. 야, 됐다. 아까가 제대로 됐다, 근데 그치? 와, 높이 나온다. 와, 우주야 이거 봐. 와. 아빠 손가락, 아빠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안녕하세요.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안녕하세요. 오빠 손가락, 오빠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안녕하세요. 언니 손가락, 언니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안녕하세요. 동생 손가락, 동생 손가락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안녕하세요.